지금 한국 차단 이슈가 현실로 굴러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괜찮아 보여도 내일 아침 앱이 멈추면 그때부터는 손이 발이 됩니다. 그래서 자산을 빠르게 다른 거래소로 옮길 준비부터 하셔야 합니다. 비트겟에 코인과 증거금이 남아있는 분들은 특히 더 서두르셔야 합니다. 접속이 끊기면 매매는커녕 출금 버튼조차 못 누를 수 있습니다. 나중에 옮기자는 선택이 가장 비싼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겁주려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한국에서 미신고 해외 가상자산 거래소를 정리하겠다는 흐름이 분명하고 그 칼끝이 비트겟에도 닿아 있습니다. 지금은 대응 속도가 곧 안전장치입니다. 최근 한국에서 비트겟 같은 미신고 해외 거래소 앱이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로드와 업데이트가 막히는 상황이 나왔습니다. 설치 자체가 막히면 신규 유입은 끊기고 기존 이용자도 업데이트가 막힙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금융당국의 압박이 커지면서 접속 제한 조치까지 진행되는 분위기입니다. 처음엔 업데이트만 막힌다로 시작해도 다음 단계는 접속 차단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겟 이용자분들은 비트겟 안에 있는 자산을 신속히 다른 곳으로 옮겨야 하는 국면입니다. 단순히 불편한 문제가 아니라 출금 동선이 막힐 수 있는 리스크 관리 문제입니다. 이번 조치는 FIU, 즉 금융정보분석원에 정식 신고하지 않은 해외 거래소에 대한 제재 흐름과 연결됩니다. 미신고 거래소를 압박하고 이용자 동선을 한국 밖으로 밀어내는 모양새입니다. 기존 이용자분들은 앱이 이미 깔려 있으니 당장은 된다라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당분간은 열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업데이트가 막히고 언제든 접속이 차단될 수 있다는 게 핵심입니다. 신규 이용자분들은 더 답답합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앱 설치가 어려운 상황이라 시작부터 막힙니다. 심지어 웹사이트 접속까지 제한되는 흐름이 나오면 새로 들어오실 길이 더 좁아집니다. 차단의 가장 큰 원인은 FIU 미신고입니다. 비트겟은 국내 금융당국에 가상자산 사업자로 신고하지 않은 상태로 해석되고 이 미신고 상태가 제재의 명분이 됩니다. 두 번째는 구글 정책입니다. 구글이 한국 금융당국 요청에 따라 미신고 해외 거래소 앱을 플레이스토어에서 정리하는 결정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다운로드와 업데이트부터 먼저 막힌 겁니다. 여기에 세금 이슈도 겹칩니다. 국내 거래소에는 앞으로 세금을 부과하려는 흐름이 있는데 해외 거래소는 상대적으로 세금 부과가 어렵습니다. 그러니 금융당국이 더 강하게 나올 이유가 생깁니다. 정리하면 미신고 거래소 정리, 플러스 앱 유통 차단, 플러스 접속 제한 가능성, 플러스 세금 흐름이 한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런 때는 희망회로보다 plan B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대처는 자산 이동 계획을 세우는 겁니다. 비트겟에 남은 코인과 증거금을 한 번에 묶어두지 말고 출금 동선과 목적지를 정해두셔야 합니다.
특히 안전하게 보려면 개인 지갑으로 출금하는 방식이 가장 깔끔합니다. 거래소가 흔들릴 때는 거래소 안에 자산을 오래 두지 않는 게 기본입니다. 손에 쥔 열쇠가 진짜 내 자산입니다. 지금은 되는데요 라는 말이 가장 위험한 타이밍입니다. 차단은 조용히 오다가 어느 날 갑자기 체감됩니다. 어제까지 열리던 문이 오늘은 벽이 되는 방식으로 다가옵니다. 신규 이용자분들은 앱 설치가 막히니 우회 설치를 떠올리실 수 있는데 시장은 지금 그런 편법을 오래 허용하는 분위기가 아닙니다. 시작부터 막힐수록 다른 대안을 찾는 게 빠릅니다. 우회 접속 방법으로 VPN을 쓰는 분들도 있습니다. 다만 보안 문제나 법적 위험을 감수해야 하는 영역이라 마냥 쉬운 길처럼 생각하시면 곤란합니다. 또한 앱을 지웠다가 다시 깔려고 해도 설치 자체가 막히면 더 꼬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삭제하고 나중에 다시 같은 행동은 신중하셔야 하고 출금과 이동부터 우선순위를 잡으셔야 합니다. 결론은 간단합니다. 우회는 가능해 보일 수 있어도 위험 부담이 있고 시장 환경은 점점 막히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면 승부는 자산을 옮겨서 안전지대를 확보하는 겁니다. 국내 거래소로 가면 되지 않느냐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대안이 될 수는 있지만 선물 거래 관점에서는 제약이 큽니다. 레버리지 사용이 사실상 어렵고 단타 전략 선택지가 줄어듭니다. 게다가 국내 거래소는 거래 수수료가 상대적으로 높게 느껴질 수 있고 앞으로 세금 이슈까지 겹치면 매매 비용이 더 두꺼워질 수 있습니다. 단타는 비용이 쌓이면 실력이 가려집니다. 그래서 저는 국내 거래소로의 이동을 선물 단타 대안으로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지금은 거래 환경을 지키는 쪽으로 움직이는 분들이 많고 그 흐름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번 사태 이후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가입하고 이동하는 거래소 5개를 비교 분석해 두었습니다. 어디가 더 안전하고 어디가 더 싸고 어디가 더 편한지 한눈에 보이게 정리했습니다. 이 5곳은 원화 입금이 가능하고 한글 지원도 가능합니다. 게다가 수수료가 저렴한 편이라 단타하실 때 숨이 조금 더 트입니다. 비용이 적어야 판단도 또렷해집니다. 그리고 가입 시 100달러를 지급하는 이벤트를 하는 곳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런 혜택은 타이밍이 생명이라 늦게 보면 이미 끝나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다섯 거래소의 핵심 정보는 고정 댓글에 정리해 두었습니다. 영상 보시고 나서 찾지 마시고 보고 바로 체크하셔야 흐름이 끊기지 않습니다. 이제부터는 코인 선물 거래의 기본 단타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결국 계좌를 지키는 사람은 방향을 감으로 맞히는 사람이 아니라 근거로 롱과 숏을 구분하는 사람입니다. 비트코인 같은 암호화폐는 변동성이 큽니다. 같은 하루라도 위아래로 크게 흔들리니 진입 타이밍이 실력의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늦게 타면 수익이 아니라 피로만 남습니다. 그래서 먼저 롱 포지션과 숏 포지션을 아주 쉽게 정리하겠습니다. 롱은 가격이 오를 것이라고 보고 매수 쪽에 베팅하는 겁니다. 상승에 올라타는 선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대로 숏 포지션은 가격이 떨어질 것이라고 보고 하락에 베팅하는 겁니다. 내려오는 엘리베이터에 먼저 타는 느낌입니다. 다만 속도가 빠르니 기준이 더 중요합니다. 롱을 언제 잡아야 하느냐? 이게 첫 번째 핵심입니다. 차트에서 강한 상승 추세가 보이고 고점을 계속 높여가는 흐름이면 롱이 유리해질 수 있습니다. 흐름이 내 편인 구간입니다. 기술적 분석에서는 50일 이동평균선이 150일 이동평균선을 위로 돌파하는 상황을 골든 크로스라고 부릅니다. 이 신호는 상승 힘이 커졌다는 해석으로 자주 쓰입니다. 또 하나는 거래량입니다. 가격이 오를 때 거래량까지 같이 늘면 시장에 확신이 붙는 경우가 많습니다. 상승이 얇은 종이가 아니라 두꺼운 판처럼 느껴질 때가 바로 이런 구간입니다. 뉴스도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규제 완화, 대형 기관 투자자 진입, ETF 승인 같은 긍정적 외부 요인은 가격을 밀어올리는 불씨가 됩니다. 불씨가 붙을 때 롱이 유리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숏 진입 신호도 명확히 보셔야 합니다. 차트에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저점이 계속 낮아지는 패턴이 나오면 숏이 유리해질 수 있습니다. 바닥이 계속 내려가면 시나리오도 바뀝니다. 기술적 분석에서는 50일 이동평균선이 150일 이동평균선 아래로 내려가는 상황을 데드 크로스라고 부릅니다. 흔히 하락 신호로 해석하고 방어적으로 보게 만드는 구간입니다. 거래량이 줄어드는 것도 경고가 될 수 있습니다. 가격이 오르는데 거래량이 줄면 상승 힘이 약해졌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힘없는 반등은 종종 다시 꺾이면서 숏 근거가 되기도 합니다. 부정적인 뉴스는 하락의 기름이 될 수 있습니다. 규제 강화, 해킹 사고, 주요 국가의 규제 정책 강화 같은 소식은 시장 심리를 얼려버립니다. 얼어붙는 순간 하락이 빨라질 때가 있습니다. 여기서 보조지표를 더하면 판단이 한 단계 또렷해집니다. 대표적으로 RSI, MACD, 볼린저 밴드 같은 도구들이 있고 초보자도 익숙해지면 훨씬 덜 흔들립니다. RSI는 과매수와 과매도를 가늠하는 데 자주 씁니다. 수치가 70 이상이면 과매수로 해석되어 숏을 고민할 근거가 될 수 있고 30 이하면 과매도로 해석되어 롱이 유리해질 수 있습니다. MACD나 볼린저 밴드는 추세와 변동성을 읽는 데 도움을 줍니다. 변동성이 커지는지 줄어드는지, 추세가 살아있는지 꺾이는지 감이 잡히면 롱과 숏의 타이밍이 정리됩니다.
중요한 건 지표 하나로 전부 걸지 않는 겁니다. 추세, 거래량, 뉴스, 보조지표가 같은 방향으로 겹칠수록 확률이 올라갑니다. 퍼즐 조각이 맞아갈수록 손이 덜 떨립니다. 그래서 기준은 이겁니다. 롱은 상승 추세와 긍정 신호가 확인될 때 들어가시고 숏은 하락 추세와 부정 신호를 근거로 결정하셔야 합니다. 이 원칙만 지켜도 매매가 훨씬 정돈됩니다. 고정 댓글에는 이번 이동거래소 5곳 비교와 함께 실전에 바로 쓰는 꿀팁도 정리해 두었습니다. 한 번만 훑어보셔도 다음 매매가 훨씬 덜 헤맬 겁니다. 이 영상이 코인 단타에 도움이 되셨다면 고정 댓글부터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쉽고 재밌게 그리고 더 실전에 가깝게 영상 많이 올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